오늘 제 고향 충청도 제천에 김치만두를 만들 거예요. 전 삼시세끼를 이 김치만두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만두를 좋아합니다. 시큼하게 익은 김치를 꺼내서 잘게 쫑쫑 썰어서 다져줍니다. 다진 후 물기를 꼭 짜서 사용하셔야 만두를 빚었을 때 질척해지지 않습니다. 최대한 물기가 없게 꼭 짜주세요. 그리고 다진 돼지고기를 넣고요. 물기를 꼭 짠 두부를 넣습니다. 송송 썰은 대파도 한 줌 넣고요. 마늘 2숟갈, 그리고 후추는 잡내를 없애고 매콤하게 입맛을 돋굽니다. 마지막으로 맛소금 반 스푼 넣고요. 그리고 잘 버무려주세요. 만두소 완성입니다. 전 시판 만두피로 준비했어요. 만두피는 전 큰 걸 사용하는데요. 큰 피로 만들면 속을 듬뿍 넣을 수도 있고요. 만두도 금방 만들어지기 때문에 일석이조입니다. 전 모양 없이 그냥 꾹꾹 눌러서 만들어요. 이렇게 만들면 만두를 찌거나 삶을 때 만두피가 야들야들하게 빨리 익고요. 최고의 장점은 만두를 빨리 만들 수 있다는 장점입니다. 저처럼 만드시면 만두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찜기에 만두를 올리고 물이 끓기 시작한 시간부터 12분 정도 찌면 됩니다. 와, 만두의 빛깔이 정말 곱고 너무 예쁜데요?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